여러분, 혹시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 대신 한국 무기를 선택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일이 미국 국방부의 은밀한 제안으로 시작됐다는 겁니다. 사우디 군사자문위원 파이잘 하산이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 한국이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전쟁을 아예 시작도 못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미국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한국 국방의 진짜 실력, 그리고 이를 폭로한 한 남자의 용기 있는 증언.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리야드의 국방부 회의실. 파이잘 하산은 이날도 어김없이 미국 측 대표들과 마주 앉았습니다. 사우디 왕립국방아카데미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중동 군사협력 담당 자문관으로 일하며 쌓아온 이십 년 경력. 그에게 미국과의 방산 협력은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었죠. 에프 십오 전투기 방어 시스템 도입을 논의하던 중 미측 장교 한 명이 뜬금없는 제안을 꺼냈습니다. 파이잘 대령, 한국 무기 시스템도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사우디 장성들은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왜 미국이 갑자기 한국을 언급하는 걸까요? 파이잘은 의아함을 감추며 대답했죠. 한국 무기요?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미측 장교는 서류를 뒤적이며 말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 그리고 통합지휘체계까지 포함된 패키지형 방어 시스템입니다. 최근 폴란드와 아랍에미리트에서 상당한 효과를 보였다고 하더군요. 파이잘의 머릿속에 물음표가 떠올랐어요. 지금까지 미국은 자국 무기 시스템만을 고집해왔는데 왜 갑자기 다른 나라 무기를 추천하는 걸까요? 그것도 아시아의 작은 나라인 한국 무기를 말이죠. 그날 밤 파이잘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미국이 한국 무기를 언급한 진짜 이유가 뭘까 계속 생각났거든요. 다음 날부터 그는 본격적인 조사에 나섰어요. 인터넷을 뒤져보니 놀라운 사실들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한국이 이미 아랍에미리트, 폴란드, 이집트의 대규모 방산 수출을 성사시켰다는 것. 그것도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니라 작전체계와 훈련 프로그램까지 포함된 통합 패키지로 말이죠. 파이잘은 동료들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한국 무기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 대부분은 고개를 저었지만 몇몇은 의미심장한 반응을 보였죠. 아, 그거 요즘 중동에서 핫하다고 하던데. 미국 무기보다 실전에 특화됐다는 소문이 있어. 파이잘의 호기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에프 십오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미 측에서는 계속해서 한국 무기를 언급했어요. 마치 암시라도 주는 듯이 말입니다. 사실 요즘 추세는 미국과 한국 시스템을 조합하는 거거든요. 상호 보완적이라고 할까요? 파이잘은 점점 확신하게 됐어요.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거라고 말이죠. 그는 마침내 결정을 내렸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확인해 보기로 한 거예요. 인천공항에 내린 파이잘의 첫인상은 놀라움 그 자체였어요. 공항부터 시작해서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처럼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한국국방과학연구소에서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은 그의 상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단순한 포병 무기가 아니었어요. 인공지능 기반의 표적 탐지와 자동 사격 조준, 그리고 다른 무기 체계와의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한 통합 플랫폼이었죠. 천무 다연장로켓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면서 동시에 반격까지 가능한 시스템. 파이잘은 시뮬레이션 센터에서 가상 전투를 지켜보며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이게 정말 실전에서도 가능한 건가요? 한국 측 담당자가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폴란드에서 실제 테스트한 결과 기존 무기 체계보다 삼백 퍼센트 향상된 성능을 보였습니다. 그때 파이잘은 깨달았어요. 미국은 무기를 팔았지만 한국은 승리 조건 자체를 팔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레드백 장갑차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까지 둘러본 후 파이잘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확신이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의 무기는 단순히 적을 물리치는 도구가 아니라 전쟁 자체를 예방하는 시스템이라는 것이었어요. 한국군 작전센터에서 들은 한마디가 파이잘의 인생을 바꿨어요. 전쟁은 일어나기 전에 끝내야 한다. 한국군 장성이 브리핑 중에 던진 이 말은 파이잘에게 번개 같은 깨달음을 줬습니다. 지금까지 사우디는 전쟁에 대비하는 것에만 집중했는데 한국은 전쟁을 아예 시작도 못하게 만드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파이잘은 한국군의 훈련 과정을 직접 체험해 봤습니다. 개별 무기의 성능보다는 전체 시스템의 조화를 중시하는 한국군의 철학. 적의 공격 의도를 미리 파악하고 무력화시키는 선제적 방어 개념. 이 모든 것이 파이잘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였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 파이잘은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사우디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그는 두꺼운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한국 무기 시스템의 기술적 우수성뿐만 아니라 전쟁을 바라보는 철학적 차이까지 상세히 담았죠. 한국의 방위 시스템은 무기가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도구다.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파이잘은 확신했어요. 사우디도 이제 패러다임을 바꿔야 할 때가 왔다고 말이죠. 하지만 그가 예상하지 못한 저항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리야드에 돌아온 파이잘을 기다리고 있던 건 차가운 현실이었어요.
보고서를 제출하자마자 왕실 내부 보수파들의 거센 반발이 시작됐습니다. 미국과의 관계를 위험에 빠뜨릴 셈인가? 왕실 고위 인사의 질책이 이어졌죠. 미측 군수업체 관계자들도 은밀히 압력을 가했어요. 파이잘 대령, 한국 무기 도입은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할 문제 아닌가요? 우리와의 오랜 파트너십을 생각해서 말이죠. 파이잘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발견한 진실을 아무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거든요. 동료들조차 등을 돌렸어요. 파이잘, 너무 성급한 거 아니야? 검증되지 않은 시스템을 왜 굳이 도입하려고 해? 중동 특유의 권력 구조와 기존 이익 집단의 저항. 파이잘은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해야 했습니다. 밤늦게 집에 돌아와서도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한국에서 본 그 놀라운 기술들, 전쟁을 예방하는 철학. 이 모든 것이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묻혀버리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파이잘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공식 채널로는 진실을 알릴 수 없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말이에요. 그는 유튜브 계정을 만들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실명을 공개하고 진실을 말하기로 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우디 군사자문위원 파이잘 하산입니다. 파이잘의 첫 유튜브 영상이 업로드 됐어요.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이 경험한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이제는 한국에게 배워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 도입이 아니에요. 국가 안보 패러다임을 바꾸는 일입니다. 영상 속에서 파이잘은 한국에서 촬영한 자료들을 공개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의 놀라운 정확도, 천무 시스템의 통합 방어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군의 철학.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사우디 청년층과 군 출신 시청자들 사이에서 열광적인 지지가 쏟아졌어요. 댓글창은 뜨거운 토론의 장이 됐죠. 드디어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나타났다. 한국이 이렇게 대단한 나라였나? 우리도 변해야 할 때가 왔어. 하지만 동시에 거센 비판도 쏟아졌습니다. 미국을 배신하는 행위다. 검증되지 않은 무기를 왜 신뢰하나? 파이잘은 이 모든 반응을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는 후속 영상에서 더욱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시했습니다. 이건 그냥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국가를 바꾸는 기술이었어요. 한국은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조회수는 하루 만에 백만을 넘어섰고 전 세계 한인들도 이 영상을 공유하기 시작했어요. 파이잘의 영상이 글로벌 이슈가 되기 시작했어요. 알자지라에서 첫 보도를 시작으로 비비씨, 씨엔엔까지 이 소식을 다뤘습니다. 한국형 방위 패키지 전략 수출이라는 프레임이 국제 언론에 확산됐죠. 미국 국방부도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어요. 공식 성명을 통해 해명에 나섰습니다. 우리는 동맹국들의 다양한 방산 협력을 지지한다. 한국과의 협력 역시 우리의 전략적 이익에 부합한다.
하지만 이미 여론은 기울어진 상태였어요. 파이잘의 용기 있는 증언으로 한국 무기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한국 무기 고철이라는 편견은 사라지고 대신 전쟁 억제 시스템이라는 새로운 이미지가 자리 잡았습니다. 중동 전역에서 한국 무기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어요. 이집트, 요단, 심지어 터키까지 한국산 방산 업체들과 접촉을 시작했죠. 파이잘은 연일 인터뷰 요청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중했어요. 자신의 목적은 개인적인 유명세가 아니라 진실을 알리는 것이었거든요. 저는 그저 제가 본 것을 정직하게 말한 것뿐입니다. 한국이 만들어낸 혁신을 우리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언론 인터뷰에서 파이잘은 한결같이 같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국의 방위 기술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평화를 지키는 도구라고 말이죠. 일 년 후 파이잘은 다시 한국 땅을 밟았어요. 이번에는 연합훈련에 참가하기 위해서였죠. 그의 용기 있는 증언 덕분에 사우디 정부도 마침내 한국과의 방산 협력에 공식 합의한 거예요. 훈련장에서 파이잘은 한국군 지휘관과 나란히 서서 작전을 지휘했습니다. 케이 나인과 천무 그리고 사우디 기존 장비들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연동되는 모습을 보며 그는 감격했어요. 이제야 진짜 방어 시스템다운 방어 시스템을 갖게 된 거군요. 훈련이 끝난 후 파이잘은 마지막 유튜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우리는 한국처럼 될 수 있을까? 였어요. 영상에서 그는 지난 일 년간의 여정을 되돌아봤습니다. 처음 미국 장교로부터 들은 한국 무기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직접 한국을 방문하고 경험한 충격, 그리고 진실을 알리기 위한 외로운 싸움까지. 한국은 우리에게 증명했습니다. 작은 나라도 올바른 철학과 기술이 있으면 세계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파이잘의 마지막 메시지는 단순했지만 강력했어요. 이제 한국 없이 지키는 중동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한국에게서 무기가 아니라 철학을 배웠어요. 전쟁을 이기는 법이 아니라 전쟁을 예방하는 법을 말이죠. 이 영상은 전 세계에서 일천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파이잘의 구독자는 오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파이잘 하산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진실을 말하는 용기, 기존 관념에 도전하는 혁신, 그리고 무엇보다 평화를 지키려는 철학의 힘을 보여주죠. 한국이 중동에서 인정받는 이유는 단순히 좋은 무기를 만들어서가 아니에요. 전쟁을 예방하고 평화를 지키려는 철학 때문입니다. 미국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한국의 진짜 실력. 이제 전 세계가 한국의 방식을 배우고 있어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 감동 실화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